50대 재혼 부부 딸과의 극한 갈등과 기적의 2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인의 소개로 두 사람은 처음 만났다. 늦은 오후였다. 처음부터 서로에게 호감이 있었다. 조심스러운 대화 속에도 편안함이 스며들었다. 여자는 초혼이었다. 남자는 재혼이었다. 남자에겐 다 큰 딸이 있었다. 하지만 분위기는 흐려지지 않았다. 서로의 지난 시간을 존중했다. 조건보다는 사람을 보려 했다. 여자는 재혼이라는 사실에 신경 쓰지 않았다. 그의 진솔함이 마음에 들었다. 남자는 여자의 곧은 성품에 끌렸다. 만남은 이어졌다. 함께 저녁을 먹었다. 산책을 했다. 하루의 피곤함이 사라졌다. 여자는 새로운 시작 앞에서 설레었다. 남자는 다시 사랑할 수 있다는 기대가 생겼다. 두 사람은 연인이 되었다. 곁에 있는 시간이 당연해졌다. 그러나 남자의 딸은 달랐다. 성인이었지만 여전히 아버지의 삶에 깊이 관여했다. 아버지가 또다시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이 힘들었다. 상대가 초혼이라는 점이 불편했다. 아버지가 새로운 행복을 찾는 걸 축복할 수 없었다. 여자는 이해하려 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 믿었다. 딸에게 다가갔다. 친근하게 대했다. 하지만 거절당했다. 사소한 말에도 예민했다. 아버지와 단둘이 있는 시간을 방해했다. 여자는 상처를 받았다. 그러나 내색하지 않았다. 조금 더 견디면 괜찮아질 거라 다독였다. 결혼 이야기가 나왔다. 나이도 있었고 늦출 필요가 없었다. 남자는 딸에게 의사를 밝혔다. 딸은 크게 반발했다. 아버지가 또 다른 가정을 만든다며 울었다. 여자는 죄책감을 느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다. 딸의 반대는 강했다. 집안 문제를 들먹였다. 과거 이혼의 상처를 꺼냈다. 여자는 용기를 내어 대화를 시도했다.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았다. 하지만 대화는 다툼이 되었다. 딸은 차갑게 말했다. 왜 아버지를 빼앗아 가느냐고. 여자는 말을 잇지 못했다. 관계가 무너지는 듯 절망이 밀려왔다. 남자는 갈등했다. 딸은 소중했다. 여자도 소중했다. 누구도 놓을 수 없었다. 남자는 지쳐갔다. 여자는 눈물이 났다. 자신 때문에 부녀 관계가 흔들린다고 느꼈다.
그렇다고 사랑을 놓을 수는 없었다. 밤마다 고민이 깊어졌다. 시간은 흐르고 상황은 더 복잡해졌다. 딸은 자주 집에 왔다. 여자가 있는 자리에도 나타났다. 차가운 태도를 보였다. 여자는 애써 웃었다. 그러나 속은 시들어갔다. 남자는 눈치를 살폈다. 세 사람의 관계는 팽팽했다. 여자는 자신에게 물었다. 내가 이 집에 들어가도 괜찮을까? 이 갈등은 끝까지 이어질까? 우리 사랑은 어떤 모양이 될까? 딸은 끝내 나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답은 없었다. 사랑은 진심이었다. 포기할 수 없었다. 그러나 감당할 자신도 없었다. 갈등은 깊어졌다. 남자는 딸을 설득하려 했다. 언젠가는 딸도 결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집을 떠날 것이다. 이제는 아버지의 삶을 응원해달라고 부탁했다. 하지만 딸은 고개를 저었다. 나이에 비해 아직 아버지의 삶을 이해하지 못했다. 아버지는 점점 답답해졌다. 딸이 설득되지 않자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 여자와의 재혼을 그대로 추진하기로 했다. 딸에게 선언했다. 너도 내 인생을 살아야 한다. 아버지도 내 인생을 살겠다. 이 말은 딸의 마음을 더욱 흔들어 놓았다. 갈등은 점점 깊어졌다. 딸은 아버지의 말에 상처를 받았다. 이 모든 사단이 여자로 인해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했다. 딸은 여자를 새엄마로 인정하지 않았다. 그 존재 자체를 거부했다. 아버지는 흔들리지 않았다. 늦은 나이에 다시 찾아온 사랑을 지키고 싶었다. 여자는 눈치 속에 서 있었다. 딸의 차가운 시선이 날마다 더 깊어졌다. 딸은 속으로 다짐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아버지와 여자의 결혼을 끝까지 반대하겠다고. 남자는 나이가 있었다. 재혼이라 결혼식을 하는 것이 부담스러웠다. 하지만 여자가 서운해할까 걱정되었다. 그래서 결혼식 대신 웨딩 촬영을 하기로 했다. 아버지는 속으로 바랐다. 딸이 이번만큼은 응원해 주길. 하지만 딸은 정반대로 행동했다. 웨딩 촬영이 한창 진행되던 순간 딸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디냐고 물었다. 아버지는 대답했다. 지금 웨딩 촬영 중이라고.
딸이 장소를 물어보았다. 아버지는 드디어 마음을 열었나 생각했다. 응원해 주려나 기대하며 장소를 알려주었다. 잠시 후 딸이 나타났다. 그러나 표정은 심술이 가득했다. 딸은 촬영장에 앉아 있었다. 차가운 눈빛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촬영이 이어지는 동안 딸은 여자를 향해 못된 말을 쏟아냈다. 주저함도 없었다. 여자는 상처를 받았다. 아버지는 참지 못했다. 새엄마에게 그런 말버릇이 어디 있냐며요. 딸의 뺨을 때렸다. 순간 공기는 얼어붙었다. 딸은 더 화가 났다. 분노는 폭발했다. 웨딩 촬영장을 뒤집어 놓았다. 소리치고 울부짖고 난리가 났다. 한참을 그렇게 난리를 치다가 딸은 훅 떠나버렸다. 새엄마는 펑펑 울었다. 촬영 관계자들도 놀라 어쩔 줄 몰랐다. 분위기는 엉망이 되었다. 남자는 여자를 위로하려 했다. 그러나 울음은 멈추지 않았다. 가슴에 맺힌 서러움이 터져 나왔다. 남자는 결심했다. 이제 더 이상 내 딸이 아니다. 이미 성인이다. 알 만큼 알 나이다. 서로 각자 인생을 살아야 한다. 아직도 아이처럼 구는 모습이 이해되지 않았다. 결국 촬영은 중단되었다. 며칠 뒤 다시 촬영을 마무리했다. 그리고 혼인신고를 했다. 모든 절차는 생략했다. 그렇게 새로운 가정이 탄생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아꼈다. 사랑이 깊었다. 여자는 초혼이었다. 남자는 재혼이었다. 그런 틀은 중요하지 않았다. 남자는 마음속에 딸이 걸렸다. 하지만 이제는 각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집으로 찾아왔다. 여전히 새엄마를 인정하지 않았다. 새엄마는 최선을 다했다. 따뜻하게 대했다. 하지만 딸은 달라지지 않았다. 못된 말과 행동을 이어갔다. 아버지에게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비난했다. 그리고는 떠나버렸다. 한 번씩 저렇게 찾아와 상처를 남기고 갔다. 부부는 스트레스를 받았다. 하지만 이해하려 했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거라 믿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배려하며 뜨거운 사랑을 이어갔다. 항상 손을 잡고 다녔다. 작은 마트에 갈 때도, 공원 산책을 할 때도, 여행을 다닐 때도 언제나 두 손은 꼭 잡혀 있었다.
사람들은 나이를 잊은 연인 같다고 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여행을 갔다. 멀리 가지 않아도 좋았다. 가까운 바닷가에 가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앉아 있으면 행복했다. 산길을 함께 걸으며 땀을 흘려도 좋았다. 그 순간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남자는 말했다. 내 인생에서 이렇게 행복한 적은 처음이라고. 여자는 대답했다. 나도 그렇다고. 우리의 만남이 기적 같다고. 두 사람은 인생에서 최고의 행복을 느끼며 살았다. 나이도 숫자일 뿐이었다. 마음은 청춘처럼 뜨거웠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예상치 못한 소식이 찾아왔다. 여자가 몸의 변화를 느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검진을 받고 난 후 놀라운 결과를 알게 되었다. 새 생명이 찾아온 것이었다. 남자와 여자의 사랑의 결실이었다. 하늘이 내린 선물 같은 소식이었다. 50이 넘은 나이에 기적처럼 찾아온 이세였다. 남자는 소식을 듣고 놀라 펄쩍펄쩍 뛰었다. 목소리가 떨렸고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내가 다시 아빠가 된다니. 하늘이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는구나. 그는 웃음을 멈추지 못했다. 여자는 당황했다. 갑작스러운 일이었기 때문이다. 나이가 많다는 점이 떠올랐다. 노산이라는 현실이 겹쳐졌다. 몸과 마음이 감당할 수 있을지 두려움이 밀려왔다. 무엇보다 남편의 딸이 신경 쓰였다. 딸이 이 소식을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또다시 집안이 흔들리지는 않을까 걱정되었다. 하지만 남편은 여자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걱정하지 마. 이건 축복이야. 너무 기뻐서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앞으로는 내가 더 열심히 너를 지킬 거야. 이제부터 내가 하는 모든 걸 챙기고 도와줄 거야. 여자는 그 모습을 보며 안도했다. 자신의 불안이 조금씩 녹아내렸다. 남편이 이렇게 행복해하는데 내가 용기를 내야 하지 않을까. 남자는 집 안을 돌아다니며 계속 기뻐했다. 웃음이 떠나지 않았다. 미래를 상상하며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아이가 태어나면 이름을 어떻게 지을지. 작은 손을 잡고 공원에 가는 모습을 상상했다. 자신이 나이 들어 다시 아빠가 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여자는 그런 남편의 모습을 지켜보았다. 처음에는 걱정뿐이었지만 남편의 눈빛에서 진심을 보았다. 그 진심이 마음을 움직였다.
여자는 결심했다. 이 아이는 사랑 속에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가진 모든 힘을 다해 지켜내야 한다고. 남편은 더 세심해졌다. 아침마다 따뜻한 차를 준비해 주었다. 집안일을 도맡았다. 산책을 같이 하며 몸을 챙겼다. 피곤해 보이면 등을 두드려 주며 쉬게 했다. 그의 마음은 온통 아내와 아이에게 향해 있었다. 여자는 매일 고마움을 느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사랑이 있다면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다고 믿게 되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불안이 남아 있었다. 남편의 딸이 언제 또 찾아와 상처를 주지는 않을까. 그 아이가 태어나면 딸은 어떻게 받아들일까? 새로운 가족을 인정할 수 있을까? 여자는 그 모든 상황을 상상하며 마음이 복잡했다. 그러나 남편은 말했다. 걱정하지 마. 이제는 우리 둘의 삶이야. 나는 네 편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줄게. 아이도, 너도 내 전부니까. 그 말에 여자는 눈물이 고였다. 이제는 믿어도 된다고 느꼈다. 이제는 함께 나아가야 한다고 다짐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새로운 생명의 도래를 준비하며 더욱 뜨겁게 사랑을 이어갔다. 그렇게 여자는 남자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씩 준비해갔다. 하루하루가 긴장의 연속이었지만 남편이 늘 곁에서 지켜주니 버틸 수 있었다. 새 생명을 맞이하기 위해 옷도 사고 작은 신발도 준비했다. 방 한쪽에는 아기 침대를 두기로 하고 둘이 함께 고르며 웃음꽃을 피웠다. 여자는 말했다. 이제는 그 아이에게도 소식을 알려야 하지 않을까. 그래도 피는 못 속이는 거잖아. 아무리 갈등이 있어도 알아야 하지 않겠냐고. 하지만 남자는 단호했다. 그럴 필요 없어. 알려봤자 와서 또 무슨 소리를 하겠냐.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라. 그냥 우리만의 삶을 지키면 된다. 여자는 마음이 복잡했다. 그래도 딸인데. 그래도 가족인데. 하지만 남편의 말 속에 담긴 단호함에 고개를 끄덕였다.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 후 여자는 더 조심스레 생활했다.
음식 하나도 가려 먹고 외출할 때도 항상 조심했다. 남편은 곁에서 살뜰히 챙겼다. 그 덕분에 조금은 안심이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남편이 잠시 집을 비운 사이 집 문이 갑자기 열렸다. 그리고 그곳에 남편의 딸이 서 있었다. 딸은 차갑게 웃었다. 오랜만이네. 아직도 여길 떠나지 않았구나. 여자의 심장은 세차게 뛰었다. 순간 숨이 막혔다. 혹시라도 뱃속의 아이가 들킬까? 혹시라도 상처 주는 말을 또 쏟아낼까? 걱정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딸은 눈을 가늘게 뜨며 집안을 훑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가 또 속고 있는 거지. 역시 당신 때문이야. 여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심장이 쿵쿵 뛰며 온몸이 굳었다. 배 속의 아이를 감싸듯 두 손을 모았다. 숨기고 싶었다. 지켜내고 싶었다. 그날의 공기는 살을 애듯 차가웠다. 남편의 부재 속에 둘만의 시간이 길게 이어졌다. 여자는 떨리는 손으로 겨우 말을 꺼냈다. 제발 그냥 가줘. 그러나 딸은 미소를 비틀며 더 다가왔다. 그 눈빛은 예전보다 훨씬 더 차가웠다. 남편의 딸은 차가운 눈빛으로 여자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믿기지 않는 말들을 쏟아냈다. 아줌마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아버지 재산은 다 내 거야. 손끝 하나라도 건드릴 생각하지 마. 여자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하지만 딸은 멈추지 않았다. 다 아빠와 내가 이렇게 된 건 전부 당신 때문이야. 당신 같은 사람은 절대로 우리 엄마가 될 수 없어. 당신 속셈은 나만큼 아는 사람 없어. 다 아버지 재산을 노리고 있는 거잖아. 거친 말들이 화살처럼 쏟아졌다. 비상식적인 말투. 가시 돋친 눈빛. 여자는 아무 대꾸도 할 수 없었다. 단지 숨을 고르며 배를 감싸 쥐었다. 그때 남편이 집에 들어왔다. 그리고 그 광경을 보고는 얼굴빛이 달라졌다. 분노가 치밀었다. 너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내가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니? 남편은 목소리를 높였다. 딸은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맞받아쳤다. 아버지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왜 저런 여자를 데려와서 다 망치고 있는 거냐고요.
남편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다. 심장이 터질 듯 분노가 치밀었다. 하지만 딸은 멈추지 않았다. 여자는 그 자리에 서서 큰 충격을 받았다. 머리가 어지럽고 호흡이 가빠졌다. 배가 뭉치듯 당기며 통증이 밀려왔다. 손이 떨리고 눈앞이 흐려졌다. 남편은 재빨리 여자를 붙잡았다. 괜찮아? 숨 쉬어, 괜찮아, 제발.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다. 천만다행으로 큰 이상은 없다는 진단을 받았다. 다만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반응한 것이라고 했다. 남편은 병실 의자에 앉아 깊은 생각에 잠겼다. 정말 이제는 안 되겠구나. 내 딸이라고 하지만 사람으로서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인가. 그의 마음속 마지막 남아있던 미안함조차 사라졌다. 더는 아버지와 딸이 아니라 그저 상처만 주는 존재일 뿐이었다. 그 갈등은 극에 달했다. 그 일로 인해 결국 남편의 딸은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 특히 우리에게 이세가 생긴 사실을 알자 그 눈빛은 더 차갑고 광기에 가까웠다. 딸은 아버지를 노려보며 소리쳤다. 정말 미쳤어. 이 나이에 애까지 가진다고. 그럼 이제 모든 게 다 저 여자 거잖아. 아버지는 꾹꾹 눌러 참았다. 하지만 결국 분노가 폭발했다. 다시는 해서는 안 되는 손찌검이 다시 이어졌다. 그럼에도 딸은 멈추지 않았다. 입술 끝을 비틀며 더 독한 말을 내뱉었다. 당신은 아버지가 아니야. 나는 저 여자를 절대 새엄마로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다 당신이 잘못된 선택을 한 거야. 남편의 심장은 갈기갈기 찢어졌다. 그럼에도 딸은 마지막 한마디로 아버지의 가슴을 꿰뚫었다. 만약 나중에 아버지가 없어지면 그 모든 재산이 다 저 여자랑 그 애한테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리 내 몫을 줘. 내 건 내 거니까 지금 당장 달라고. 그 말은 아버지를 깊은 충격 속에 빠뜨렸다. 가슴 깊숙이 쌓아두었던 마지막 애정마저 무너졌다. 이제는 더 이상 내 딸이 아니라고 느꼈다. 아버지는 차갑게 선언했다. 두 번 다시 이 집에 찾아오지 마라. 세상에 그런 말이 어디 있냐. 너도 언젠가는 결혼해서 가정을 가져보아라. 그때 내가 지금 한 말이 얼마나 잔인한지 알게 될 것이다. 딸은 분노로 얼굴이 일그러졌다. 그러나 아버지는 더 매몰차게 등을 돌렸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문을 가리켰다.
나가라. 이제부터 너는 내 앞에 없는 사람이다. 딸은 한참을 서성이다 결국 집을 나갔다. 문이 닫히는 순간 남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무너져 내렸다. 여자는 눈물이 맺혔다. 남편의 가슴이 얼마나 아팠을지 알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동시에 이제라도 둘만의 삶에 집중할 수 있다는 생각에 조용히 남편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그날 밤 남편은 오래도록 잠들지 못했다. 딸을 향한 애증의 끈을 끊어내는 일이 이토록 괴롭고 힘든 줄은 몰랐다. 하지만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배 속의 새 생명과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모든 걸 지켜내야 했다. 그리고 여자는 남편의 품에 기대어 속삭였다. 우린 이제 우리만의 가족이야. 이 아이와 함께 행복하게 살면 돼. 남편은 굳게 고개를 끄덕였다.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로 했다. 눈앞에 있는 사랑, 곧 태어날 아이, 그것만이 자신의 전부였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마침내 모든 갈등과 고통을 뒤로하고 오직 서로와 새 생명만을 바라보며 진정한 가정을 완성해 나가기로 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다. 우리는 새로운 가정에서 세 명이 함께 살게 되었다. 남편과 여자는 서로를 아끼며 사랑을 이어갔다. 배 속의 아이도 건강하게 자라며 가정의 행복을 더했다. 하지만 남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큰딸이 떠올랐다. 자꾸 눈에 밟히고 생각이 났다. 연락을 하고 싶어도 쉽사리 용기가 나지 않았다. 여전히 갈등의 흔적과 상처가 마음 한켠을 채우고 있었다. 남편은 스스로를 다독였다. 언젠가는 딸이 마음을 열고 아버지를 이해할 날이 올 거라고 믿었다. 그 날을 상상하며 오늘도 조용히 딸의 연락을 기다렸다. 그 마음 속 기다림이 남편과 딸을 이어줄 희망이 되기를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